이봉주의 한국 최고 기록 이후 처음으로 2시간 10분대의 벽을 넘은 지영준.
그리고 지영준 선수의 2시간 9분대 시즌 한국 최고 기록이 또 나오지 않았습니까?
포스트 이봉주의 선두 주자로 나선 지영준이 이젠 이봉주 넘기에 도전합니다.
예, 그리고 김영 선수의 잭이 2시간 10분대 초반입니다.
무대는 한국 마라톤 기록의 산실인 동아서울 국제마라톤 대회. 지영준은 해발 2000m가 넘는 중국 쿤밍에서 35일 동안의 고지 훈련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체계적인 훈련 없이도 지난해 시즌 최고 기록을 세운 것을 감안하면 기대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고지 훈련을 잘 마쳤고 또 해수면 저지대에 와서도 적응 훈련이 전부 다 완벽하게 끝났기 때문에 근본 시합 때는 상당한 좋은 기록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기록 단축을 위해 오르막과 내리막 구간을 없앤 새로운 코스도 기록 전망을 밝게 하고 있습니다.
코스가 되게 많이 좋아졌다고 했는데요. 최선을 다해서 국내 최고 기록 하고 국내 코스 최고 기록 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 스퍼트를 한다는 그런 레이스 전략을 가지고 지금 경기 운영을 뛰어본 경험이 한 번밖에 없지 않습니까?
2시간 6분대의 남아공의 거트 타이스, 마라톤 강국 케냐의 사이먼 보르등과의 경쟁도 지영준을 자극하는
예.
지영준 폼 좋습니다.
대목입니다.
지영준 2위를
한국방송 KBS에서는 일요일 아침 7시 50분부터 제1텔레비전을 통해 동아서울 국제마라톤 대회를 중계방송합니다.
큰 선수가 될 그런 아주 제목입니다.
KBS 뉴스 김봉진입니다.